최만드림 이야기. 옛날 옛적 최만이라는 어린이가 살고 있었어요. 최만은 천구백칠십팔 년 세상에 태어났는데 어릴 때는 몹시 수줍음이 많고 조심성이 많았답니다. 마치 작은 달팽이처럼 자신의 마음 속으로 숨어드는 것을 좋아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최만은 신기한 마법처럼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마치 웅크렸던 씨앗이 싹을 틔우듯 그의 마음은 활짝 열리기 시작했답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 시절에는 용기를 내어 친구들을 이끄는 학생회장이 되었고, 공부를 더 많이 한 대학원에서도 모든 친구들을 아끼고 도와주는 원우회장으로 봉사했어요. 최만은 늘 새로운 것을 배우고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광주교육대학교에서 초등교육을 공부하고 더 나아가 전남대학교 대학원에서는 교육철학 박사과정을 수료했답니다. 이렇게 배운 지식으로 이천이 년부터는 경기도와 광주광역시의 여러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멋진 선생님이 되었죠. 선생님이 된 후에도 최만은 배움과 나눔을 멈추지 않았어요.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에는 미래창조과학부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일하며 기자로 활동했어요. 그때부터 최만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미래사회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는 다양한 책과 인터넷에 글을 쓰며 미래가 이미 우리 가까이 와 있다고 힘주어 말했어요. 최만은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어요. 잠시라도 여유가 생기면 다른 나라로 훌쩍 떠나 그, 그곳의 미래를 직접 보고 경험했죠. 마치 신나는 탐험가처럼요. 그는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오픈소스처럼 모든 사람과 함께 나누고 싶어 했어요. 오픈소스란 누구나 자유롭게 가져다 쓸 수 있는 소스코드를 말하는데 최만은 그런 사, 최만은 자신의 삶이 그런 오픈소스가 되길 바랐던 거죠. 그렇게 최만은 오늘도 우리 아이들에게 미래를 선물하고 세상의 여러 사람들과 지혜를 나누며 자신만의 멋진 이야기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아가고 나가고 있답니다. 제미나이가 만들어준 최만드림 이야기 끝.